혹시 혈액순환은 심장이 전부라고 생각하셨나요? 심장은 혈액을 보내는 힘은 강하지만 되돌리는 힘은 십오 퍼센트도 안 됩니다. 그럼 나머지는 누가 할까요? 종아리 근육입니다. 종아리는 제이의 심장이라 불리죠. 우리 종아리 안에는 비복근과 가자미근이라는 근육이 있는데 이 근육들이 수축하면서 다리 끝에 혈액을 위로 밀어 올립니다. 그리고 이 기능을 가장 잘 활용하는 운동이 바로 계단 오르기입니다. 계단을 오를 때마다 종아리 펌프가 작동하면서 정맥에 고여있는 피를 쫙쫙 올려보내죠. 하지정맥류, 쥐, 근육 약화, 무릎 통증 다 이 종아리 펌프가 망가지면서 생깁니다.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. 단 한 칸이라도 올라보세요. 천천히, 매일. 그게 건강의 시작입니다.